안녕하세요. 포헤어 대구점 대표원장 장성호입니다. 오늘은 남성 모발이식과 여성 모발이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모발이식은 성별에 따라서 그 과정이나 결과에 차이가 생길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차이점을 자세히 설명드리고 남성과 여성 각각에게 맞는 모발이식 방법은 어떤 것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탈모 유형의 차이입니다. 남성 모발이식의 경우에는 M자 탈모나 정수리 탈모가 흔하게 오는데요. 탈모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곳이 M자와 정수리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여성분들의 경우는 남자분들과 비슷하게 M자 부분의 탈모가 잘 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정수리 부분의 탈모는 가르마 주변부로 해서 넓게 퍼트려진 형태로 나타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성형 탈모의 경우 이 형태를 크리스마스 트리 형태라고 이야기합니다. 남성분들은 확산성으로 나타나지 않고 가르마 주변부로 좀 더 집중된 형태로 탈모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남성과 여성은 이식할 때의 디자인에도 그 차이성을 좀 보일 수 있는데요. 남성은 대체로 이마 라인, M자 부분을 채우는 형태의 디자인이 많습니다. 자연스러운 남성 헤어라인은 직선적이고 각진 형태가 많기 때문에 이를 반영해서 유사하게 만들게 됩니다. 또한 정수리 부위의 밀도 채우기도 많이 진행이 되는데 주로 가르마 주변부로 집중해서 모발을 심어주게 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미용적인 요소를 고려해서 앞머리 부분에 헤어라인 모발 이식을 하거나 여성형 탈모가 몰려있는 전두부 쪽에 모발 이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성형 헤어라인의 경우에는 좀 더 둥근 형태의 이마 라인을 고려하게 됩니다. 어, 미적으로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게 하면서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둥근 형태의 이마 라인을 만들게 되고, 옆머리를 봤을 때도 눈썹과 이 옆머리 사이의 공간을 좁혀주는 수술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여성형 정수리 탈모의 경우에도 전두부 쪽에 전반적으로 주변 모발과 밀도를 맞춰서 자연스럽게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탈모 유형이나 이식 디자인 등에서 차이점을 보이는 만큼 성별에 맞는 맞춤 모발 이식이 필요합니다. 모발 이식에 관심 있으신 분은 자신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선택하고 전문 의료진과 상담을 통해 최상의 결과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포헤어 대구점 대표원장 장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